자, 딱지 하나 갖고 한번 하지 뭐. 자, 합을 맞춰봅시다. 자, 한동훈 제명! 한동훈 제명! 한동훈 제명! 한동훈을 제명하라!
한동훈을 제명하라!
배신자들 제명하라!
배신자들 제명하라!
이번에 배현진이도 사고 쳤대. 자, 배현진을 제명하라! 배현진을 제명하라! 한동훈을 제명하라! 국민의힘 싸우라! 국민의힘 싸우라! 국민의힘 싸우라! 장동혁도 싸우라! 장동혁 싸우라! 장동혁 싸우라! 네, 말 들어보니까 장동혁이가 희마리가 없대요. 당내에서 힘이 없어. 예, 장동혁 발목 잡는 놈들이 존나게 많아. 그래서 장동혁 보고 제대로 싸우라고 하는 거예요. 자, 장동혁 싸우라! 장동혁 싸우라! 한동훈을 제명하라! 한동훈을 제명하라! 당원이 명령한다! 한동훈을 제명하라! 한동훈을 제명하라! 당원이 명령한다! 한동훈을 제명하라! 배신자들 제명하라! 계엄은 정당했다! 계엄은 정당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아, 깜짝 놀랐어.
윤억계! 윤억계! 계엄은 정당했다! 계엄은 정당했다! 한동훈을 제명하라! 저 지금 딱지 하나 끊으려고 열심히 경찰관님이 쓰고 계신데 경찰관을 위해서 박수! 자, 육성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육성으로 지금부터 한동훈을 제명하라. 시작!
영감님들이 선배님들 영감님들 난 그래도 조금 젊잖아, 이 사람들보다. 아닌가? 나도 그 정도 수준. 상위 클래스.
아니 상위 클래스가 젊다고? 어? 이야, 얼굴에 아주 이 새꼬비 아니 한 100mm는 되네. <laughs> 한동훈을 제명하라. 아, 배 아파.
하나로 돼야 되는데 저기만.
한동훈을! 한동훈을! 한동훈을 제명하라!